내장 지방을 빼고 3개월 만에 허리둘레가 무려 10cm가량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야.
내장 지방과 허리둘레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비법 무엇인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을 한다고 해서 예쁘게 나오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맞는 옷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옷이 너무 헐렁해져서 이제 더 이상 입을 수가 없어요.
아, 행복한 고민.
살이 찌기 시작한 거는요, 40대 초반? 활동량이 되게 많은 부서에서 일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앉아서 근무하는 이제 부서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면서 새로운 환경에 이제 적응을 하려고 하다 보니 정신적 스트레스를 이제 많이 받지 않았나 싶어요. 저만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찾았는데 그게 바로 맛집을 찾아다니고 그다음에 맛있는 거를 먹는 걸로 풀었습니다.
맞아.
그런데 어느 날 매일매일 거울로 봤을 때에는 저의 모습이 변화된 거를 못 느꼈는데 누군가가 찍어준 저의 모습을 보고서는 가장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얼굴은 안 찌는데 몸만 이렇게 찌는 스타일이신가 보다.
만성 피로, 그다음에 만성 스트레스, 이런 짜증도 이런 것들이 이제 항상 달고 살았는데 앞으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최근 3개월 동안 한 6kg 이상 뺀 것 같아요.
오, 이야.
저건 20대 배 아니에요?
좀 먹어볼까?
식사를 봐야 돼요.
다이어트는 평생 과제라고 하잖아요. 닭가슴살하고 샐러드만 먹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잖아요. 저는 먹고 싶은 걸 다 먹으면서도 다이어트에 성공이 되더라고요. 좀 먹어볼까? 안 나오네.
저것도 SNS에 올리시나 보네.
이게 지금 사진 찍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바로 제가 식이 조절하는 방법이에요. 제 휴대폰 안에 제 식단을 관리해주는 닥터가 있는데 그게 바로 손목닥터 9988입니다.
아, 저게 요즘에 또 난리예요.
그러게요.
오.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손목닥터 9988 어플을 통해서 음식 사진을 찍게 되면요. 칼로리와 영양 정보가 자동으로 뜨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먹으면 영양소와 칼로리를 계산을 할 수가 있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얼마나 좋아요.
너무 신기하다.
야, 저런 게 있었어요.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다. 아주 편리하겠네.
와, 오늘 산책하기 날씨 정말 좋다.
걷기.
제가 이렇게 뒷짐지고 걷는 것은 걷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걸으면 어깨도 쭉 펴지고 허리도 쭉 펴져요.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코어 근육에도 힘이 들어가서 다이어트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지금 제가 걷는 운동은 파워워킹이라는 건데 상체를 많이 움직여서 뱃살을 빼는데 많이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1부는 이렇게 뒷짐을 지면서 천천히 걷고 그다음에 1부는 파워워킹을 하면서 서로 번갈아 가면서 했더니 에너지 효과가 훨씬 크면서 다이어트 하는데 큰 도움이 됐어요.
걸으면서도 휴대폰을 놓지 않아요.
영상 보고 걸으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운동 영상?
아니면 누구 기다리는 전화가 있으신가?
그러게.
그러게요.
제 걸음수가 손목닥터 9988에서 측정이 되거든요.
야, 그런 것도 좋다.
우와, 좋다.
제가 보통 평상시에 8,000보를 꼭 걸으려고 건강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오늘은 제가 거의 10,000보 가까이 걸었습니다.
가서 애들 먹을 빵 좀 사러 갈까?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아우, 또 오셨네요.
아, 오늘은 어떤 빵이 맛있을까요?
어머, 빵을?
아, 사장님, 모카 크림치즈, 시나몬 식빵, 초코 식빵 하나씩 주세요.
네, 그렇게 드릴게요.
네네.
오늘도 8,000보 걷고 오셨나 봐요.
아유, 그럼요.
아우, 걷는 걸로 건강도 챙기시고 빵도 공짜로 드시고 빵도 공짜로 드시고.
근데 이게 운동하고 빵을 받아요?
이렇게 하루 8,000보 이상 걸으면 포인트를 적립을 하고 포인트가 어느 정도 적정성에 모아지면 서울페이로 저희가 전환을 시킬 수가 있어요.
진짜?
아, 한 10원, 20원 줄 줄 알았더니 되게 통이 크네요.
이야.
와.
당장 오늘부터 걸어야 되겠다.
나중에 또 걷고 또 오세요.
네, 다음에 같이 걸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올 때는 유산소 운동으로 왔지만 갈 때는 근력 운동으로 갈 예정입니다. 근력 운동 중에 하체 운동을 해야 뱃살이 쏙쏙 빠집니다. 그거 모르셨죠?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하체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거의 철인 3종 경기 아닙니까?
바로 뒤에 운동기구가 있잖아요. 저 따라와 보세요.
그래, 저거 너무 잘 돼 있더라.
서울시에서 서비스로 제공을 하는 건데 지금 카드가 지금 핸드폰에 지금 바로 연동되어 있거든요. 버스, 지하철, 따릉이를 동시에 세 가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유, 이렇게 카드 한 장으로 따릉이도 타고 또 칼로리 계산도 되고 대중교통도 타고 진짜 건강도 챙기고 웬일이래.
이 손목닥터 9988로 나도 건강 좀 챙겨봐야겠다 하시는 분들, 저희 연중 상시 모집이라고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손목닥터 9988 누리집 또는 휴대폰 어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